최근 방송된 엠비엔 대결 무대에서는 이찬원의 공연이 새로운 트로트의 바람을 일으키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참가자들이 서정적이고 심오한 곡을 선택하는 가운데 이찬원은 전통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한 활기찬 mashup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성적이고 파워풀한 목소리로 공연장을 가득 메우며 단숨에 시선을 집중시켰고 그 어떤 트로트 가수도 따라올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이찬원의 대결 무대는 마치 폭풍처럼 몰아쳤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관객과 교류하며 마치 진정한 스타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유려한 걸음과 매혹적인 눈빛, 그리고 환한 미소는 그를 모든 시선의 중심에 두었고 그의 존재감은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공연장을 하나로 묶는 마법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공연이 끝난 직후 에스엔에스에는 샵사인 이찬원 해시태그가 빠르게 상위권에 올라갔고 팬들과 언론, 음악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재능을 칭찬하며 그의 열정적인 퍼포먼스를 언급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혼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냈다는 평가가 이어졌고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래된 트로트의 멜로디에 새로움을 불어넣는 바람처럼 여겨졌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그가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재능과 에너지는 무대 위에서 빛을 발했으며 기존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도 사로잡았습니다. 이찬원의 열정적이고 역동적인 이미지가 젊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그를 새로운 아이돌로 여기는 팬들이 많아졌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 요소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세대와도 쉽게 연결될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결 무대에서 이찬원은 마치 트로트계의 미래를 예고하는 듯한 존재감을 발산했습니다. 그의 등장으로 다른 참가자들은 긴장감을 느꼈고 몇몇은 공연 중 가사조차 잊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의 강렬한 존재감과 그가 만들어낸 무대의 압도적인 영향력을 그대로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찬원의 무대 뒤에서 펼쳐지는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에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등장은 단순히 젊은 트로트 가수의 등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더 넓은 세대와 연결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하며 음악적 색깔을 확장하는 모습은 앞으로 트로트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넘어 감동과 열정을 전달하며 관객들에게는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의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트로트계에서의 그의 경쟁은 이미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으며 그를 뛰어넘으려는 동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그동안 보여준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를 뛰어넘을 능력을 충분히 지니고 있습니다.
그가 트로트계의 정상에 오르기 위해선 지속적인 창작과 음악적 돌파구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동료들의 경쟁 압력도 그에게 큰 도전이 될 것이지만 이찬원은 이러한 도전들을 극복하며 더 나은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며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로 확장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무대는 관객들에게 더욱 큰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계속된 성장과 새로운 도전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미래는 더욱 빛날 것이며 그가 트로트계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는 날이 올 것입니다.